네, 안녕하십니까. 주유친입니다. 잘 지내셨죠? 그래서 오늘은 드디어 여러분들이 바라시는 그린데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린데이가 나왔고요. 그래서 오늘은 주식은 원래 떨어질 때가 기회라고 하는데 이게 오늘 오르긴 올랐어요. 오르긴 올랐는데 참 찜찜했습니다. 저는 찜찜했어요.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해요. 네, 일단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투자 권유는 절대 아닙니다. 주식은 원래 떨어질 때가 기회라고 하는데 일단 오르는 거를 보고 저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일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나스닥 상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나스닥 주식을 많이 가지고 계시니까 일단 나스닥 같은 상황에는 지금 고점 대비 한 8% 정도 빠진 경우에 8%, 8%. 8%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다우 같은 경우에는 1.85, S&P는 1.95, 나스닥은 1.55 이렇게 올랐네요. 그다음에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 오늘 다 올랐어요. 테슬라 빼고 지금 다 오른 상태고 거의. 저는 오늘 샀냐 안 샀냐 제가 항상 이렇게 엑셀 파일 공유해 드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샀냐 안 샀냐 이렇게 여쭤보시면 일단 저는 비바만 샀습니다. 비바만 샀고요. 그 점에 대해서도 좀 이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일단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들 폭락장 폭락장 이러는데 일단 폭락은 뭔지 조정은 뭔지 일단 폭락과 조정의 차이를 좀 알아야겠죠. 그래서 한번 알아봤어요. 네, market crash vs correction. 이렇게 한번 보시면 correction, 그러니까 조정장 같은 경우에는 10%, 10%가 뭐 며칠 내에 10%가 떨어지면 일단 correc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나스닥 한번 보시면 고점에서 한 8.33, 그러니까 조금 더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더 떨어져야 이제 조정장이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네, 근데 폭락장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10%, 하루에 10% 이상 떨어지는 뭐 그런 거를 폭락장이라고 하는데 저는 10%도 아니고 뭐 한 5에서 8%만 떨어져도 저는 폭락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많이 그렇게 떨어졌다고 해도 하루에 5%, 8% 떨어진 적이 없어요. 그죠? 많이 떨어져봤자 3% 떨어졌고 3.5. 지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폭락장은 아니에요. 똑같이 S&P 같은 경우에도 5%는커녕 뭐 3%도 떨어진 적이 없죠, 최근에. 근데 이제 정말 폭락장은 그때 2022년 3월 달에 3월 16일이었나요? 네, 3월 16일 날 마이너스 12%, 그다음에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3월 16일 날 네, 마이너스 12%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 보여줘서 이때는 정말 폭락 패닉이었죠. 그때는 패닉장이었습니다. 그때. 그래서 이거를 봤을 때 일단 폭락장이냐 조정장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생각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폭락이나 조정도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약간 돈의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돈의 움직임. 그래서 나스닥에서 돈이 빠져나가서 이게 어디로 갔느냐에 대해서 좀 제가 파악을 해보니까 나스닥이 이렇게 떨어질 때, 네, 1개월 전부터, 네, 나스닥이 이렇게 떨어질 때 이 돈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저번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네, 한 달 엑슨모빌이요. 엑슨모빌 오일 석유회사 한 달 전부터, 네, 16.95% 올랐습니다. 16.95%. 그다음 또 다른 거 한번 볼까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네, 11.6% 올랐습니다. 11.6%. 그 다음에 뭐 경기순환주, 뭐 아메리칸 항공, 아메리칸 에어라인, 네, 15% 올랐고, 그 다음에 뭐 크루즈 라인, 카니발, 네, 20% 올랐습니다. 20%. 그러니까 분명히 저희 계좌는 한 달 전부터 계속 녹고 있었는데 이런 주들은 올랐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이게 폭락장일까요? 하락장일까요? 일단 저는 돈의 움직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돈의 움직임. 자, 근데 저희의 테슬라는 어떻죠? 테슬라? 테슬라는 한 달에 지금 31%가 떨어졌어요. 31%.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눌려 있었던, 아니면은 그렇게 가치를 평가받지 못했던 그런 회사들이 오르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제 채권금리가 오르면서 이제 경기가 좋아질 거라는 그런 기대감에 이제 오른 뭐 석유회사나 아니면은 경기순환주, 뭐 아메리칸 항공, 아니면은 이런 크루즈, 그다음에 은행주, 뭐 이런 식으로가 지금 거의 두 자릿수가 한 달 만에 급하게 또 오른 모습 보여줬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생각을 많이 해서 제가 오늘은, 네, 비바만 샀습니다. 제가 이 보여드린 저번 엑셀 차트 보시면, 네, 지금 U는 90불에 제가 50% 매수를 하려고 하고, 엔페이즈 같은 경우에는, 네, 140불에 좀 매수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 저는 이거 오늘 홀드를 했습니다. 홀드를 했고 주말 동안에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주말 동안에. 비바 같은 경우에는, 네, 244불에 한 두 주 정도밖에 매수를 안 했어요. 좀 더 보려고. 돈의 움직임이 지금 나스닥에서 다른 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서 필승법이 뭐냐, 제가 생각을 해본 결과 여러분들도 그렇고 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일단 기술주 아니면 성장주에 굉장히 지금 많이 들어가 있는 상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물론 지금 이제 떨어진 주식을 줍줍 하는 것도 좋지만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마켓이 굉장히 지금 unstable한 상태, 되게 불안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안전한 뭐 은행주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그다음에 경기 기대감으로 오르는 뭐 석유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리고 주가가 오르지 않아도 최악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18년부터 이런 식으로 이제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이렇게 약간 캥거루 마켓 같은 그런 것들이 계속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배당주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지금 여러 가지를 한번 생각을 하면서 rebalancing을 해야 될 거라고 저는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rebalancing을 통해서 한번 또 재정비하는 기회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상황에는 이번에 뼈저리게 느끼셨을 거예요. 현금 보유도 하나의 종목입니다. 하나의 종목이고 보통 사람들은 현금이 있으면 이걸 어떻게 쓰려 그래요. 뭘 사고, 그죠? 더 담고 더 줍줍하고. 근데 이런 상황을 위해서 일단 현금도 하나의 종목으로 생각을 하고 일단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늘 일단 좀 찜찜해서 다음 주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사려고 일단은 현금을 아직까지 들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좋은 주식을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갈 주식만 갈 거거든요. 예전처럼 여기 좋다 이러면 확 몰리고, 오픈도어 같은 거 보시면, 오픈도어 굉장히 마음이 아픕니다. 오픈도어 같은 경우에는 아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한 이때쯤 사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네, 지금 거의 고점에서 봤을 때는 거의 38%나 떨어졌습니다. 특히나 실적이 안 좋았어요. 실적 발표가 나왔는데 실적이 안 좋아서 이렇게 거의 30%나 하락하는 모습 이렇게 보여줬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 주식이 좋다 하면 확 몰리고 저 주식이 좋다 하면 확 몰리고 팰런티어가 좋다 하면 확 몰리고 막 이랬잖아요. 근데 이제는 정말 미래 산업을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흑자 기업이어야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흑자 기업이어야 되고, 고평가가 돼도 안 돼요. 고평가된 주식은 지금 다 때려 맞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빠른 손절도 능력입니다. 빠른 손절. 그래서 빠른 손절도 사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보통 존버하면 답이다 막 이런 식으로 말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것도 맞아요. 맞는 이야기지만 지금같이 폭락과 조정장이 아니고 지금 돈이 움직인다? 돈이 움직인다는 경우는 이런 성장주 이런 데에서 돈이 빠진다는 소리 아니에요. 그러면은 더 떨어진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빨리 빼서 그런 옮겨타기도 이제 하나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어려운 장을 만나셨어요. 어려운 장. 근데 한 가지 놀라운 부분은 캐시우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계속 성장주, 테크주 이런 걸 지금 모으고 있는데, 네, 질로우 샀고요. 그 와중에 페이스북은 팔고, 네, 구글 팔았고요. 테슬라는 또 샀습니다. 테슬라 사고 텔레닥 많이 담죠. 그 다음에 로쿠 사고 팰런티어 사고요. 그 다음에 텐센트 요즘 많이 파네요. 텐센트 팔았고, 그 다음에 페카 팔았고요. 워크호스는 또 샀습니다. 워크호스 또 샀고요. 사고 아마존 팔고요. 애플 팔고요. 그 다음에 로쿠 ARKW에 담고 페이팔 팔고 엔비디아 팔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지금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공격적인 매수하지 않았고요. 다음 주에 조금 더 한번 보고 차트 분석하면서 알아보도록 해요. 주말에 또 여러 가지 영상 올릴 테니까요. 기대해 주시고요.
예, 잘 버티셨습니다. 지금까지 잘 버티셨고요. 조금 더 힘내시면은 주식은 원래 1, 2년, 3년, 5년, 10년 이렇게 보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 하시지 마시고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앞으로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일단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